더불어 나눔 행복공동체 커뮤니티센터 건립은 총 사업비 백억 원을 투입한 대규모 사업으로 주민의 삶의 질 향상과 공동체 회복의 거점이 될 것으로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 그러나 사업 초기 계획했던 옥상 게이트볼장은 추진 과정에서 백지화되었고 일 층 돌봄 시설은 예산 문제로 그 용도가 변경되는 등 계획의 일관성과 절차적 정당성에 여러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의 핵심 성공 요인은 주민주도의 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이 안정적으로 자립한 것에 있습니다. 협동조합이 실질적인 흑자를 창출하여 성공적인 자립 기반을 어떻게 조성할 것인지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 구의 행사 관련 예산이 과연 계획적으로 사용되고 있는지 묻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 일회성 행사 예산이 전년 대비 일 점 팔 배 이상 급증한 것은 선심성, 전시성 사업이 다시 확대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행사 예산의 편법적 집행은 단순한 행정착오를 넘어 의회의 예산 심의권을 무력화하고 재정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행사 예산의 사전 공개와 사후 평가를 법적으로 의무화함으로써 예산 편성부터 집행까지 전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도록 하는 제도적 장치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우리 북구의 시책으로 추진된 희망의 거리 조성사업의 실효성 및 절차의 적정성과 생활안전 기반시설의 실태를 점검하고 개선 방향을 모색하고자 합니다. 조형물 설치 문제, 벽화 조성사업, 관광 프로그램 운영 등을 보면 주민, 학생, 관광객 등 수요자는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특별교부금 신청 당시에는 관광의 모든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습니다. 반면에 실제 집행 내용을 보면은 마을 환경 개선과 청소년 지원 프로그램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관광사업을 목표로 예산을 확보했으나 실제로는 목표했던 관광사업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 이도저도 아닌 사업으로 변질되었습니다. 자료화면을 보시면 시설물 자체도 철제로 덧대어져 있는 데다가 사용한 볼트가 그대로 돌출되어 있습니다. 이번 희망의 거리 조성사업은 환경 개선 사업과 청소년 지원 사업으로 변질되었습니다. 현재 추진된 사업들만 보면 도대체 왜 체육관광과에서 이 사업을 추진했는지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희망의 거리를 관광지로 인식하는 주민이 얼마나 있으며 희망의 거리를 목적으로 방문하는 관광객이 대체 어디에 있는지 의문입니다.
행정의 성공 여부는 단순히 유명인의 이름에 기대거나 화려한 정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주민의, 주민과 현장의 목소리 그리고 내실 있는 콘텐츠에 달려있음을 분명히 인식해야 합니다.
명칭은 북구상인 공동교육관이지만 사실상 용봉지구 골목형 상점가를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공모 시점인 이천이십사 년 칠월 지정된 골목형 상점가는 아홉 개로 그중 여섯 개 상점가하고만 사전 협의가 이루어졌습니다. 현재 북구 내 골목형 상점가는 이백십삼 개소에 이르며 여섯 개 상점가만 참여한 협의가 북구 전체의 골목형 상점가를 충분히 대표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조성 예정지인 용봉 지역에서 불과 칠백 미터 인근에 이미 지난해 칠월 완공, 완공된 패션의 거리 상인 교육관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더욱 안타까운 점은 패션의 거리 상인 교육관에 대한 활용도가 아직 미미하다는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건립 이후 올해 추진 실적은 교육 등 오해에 불과하고 실제로 사업 성과가 평가된 적, 구체적인 운영 실적이 보고된 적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사업의 형평성, 효율성, 그리고 절차의 투명성입니다. 특정 지역의 상인 교육관을 중복 설치하기보다는 기존 패션의 거리 상인 교육관을 보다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운영하여 효율을 높이는 방안을 찾는 것이 올바른 정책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